안녕하세요. IT게이트의 로비오트입니다. 이번 6월 추천 견적의 경우에는 이제 인텔 세대가 발매가 되었고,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5월 24일은 아직 B460 보드들은 나오지 않았지만 B460 보드가 나왔을 때에도 어떻게 견적을 구성해야 돼야 하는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그러면 또 가격대가 좀 더 낮아질 수 있다는 좀 참고를 부탁드리고, 한마디로 혼돈에 가까운 6월 견적이었습니다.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일단 일반 사무용 견적이고요. 지난 3월부터 이번 6월까지도 큰 차이는 없는 견적 구성입니다. 일단 라이젠 3세대 3200G 피카소 제품으로 구성을 했고요. 메인보드는 A320M S2H 기가바이트 제품 구성을 했고요. 메모리는 4기가 2장, SSD, 케이스 파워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작업이라고 하면 여기서 워드, 사무용적인 작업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정말 간단한 포토샵까지는 가능은 합니다만 굳이 그렇게 포토샵을 꼭 하시겠다라고 하시면은 3400G에 8기가 2장을 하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솔직히 제가 이거로 게임 테스트를 해봤어요. 롤도 해봤고 발로란트도 풀옵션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발로란트를 만약에 이거로 게임을 하신다고 하면은 8기가 2장 정도 구성하시면은 발로란트 풀옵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많이 안정화가 돼서 이제 35만원 미만, 조립비 포함해서 40만원 미만으로 구매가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 같은 경우에는 FHD 가성비 게이밍 견적인데요. 3500X를 넣을까 3300X를 넣을까 좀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두 CPU 간 성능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3300X로 구성을 했고요. 메인보드는 PBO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PBO가 사용 가능한 가장 무난한 메인보드인 ASUS EX-A320M 게이밍 제품을 구성을 했고요. 이제 이거를 X370 애즈락 프로포 제품으로 가시는 분들도 이거는 개인 취향이다 보니까 그닥 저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점만 참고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메모리는 8기가 2장, 그래픽카드는 RX 570 기존과 동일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FHD 모니터 기준으로 배그 국민 옵션 기준 평균 한 100에서 110프레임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외의 게임들도 FHD 해상도에서 옵션 타협하면 충분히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FHD 상급 게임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세분화를 좀 진행을 했는데 CPU 같은 경우에는 3500X를 구성을 했고요. 이게 좀 더 프레임은 더 나오니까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RTX 2060 슈퍼를 구성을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배틀그라운드 국민 옵션 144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이외의 게임들 당연히 옵션 타협하면은 초고사율 플레이도 가능하고, 그냥 풀옵션을 넣어서 나는 옵션 타협 없이 그냥 풀옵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나쁘지 않은 구성이기도 합니다. 파워는 600W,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 M60 mesh 제품으로 구성을 했고요. 메인보드 바꾸셔서 수동 오버클럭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지금 일단 가격대는 105만원 정도 나오는데 여기서 조립비 넣고 보드를 B450을 넣고 CPU 쿨러 저가형을 하나 넣는다라고 치면은 한 120만원대 미만에서 구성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외의 게임들 이거는 솔직히 이거 가지고 이제 QHD를 돌리셔도 충분히 가능은 합니다. QHD를 돌려도 충분히 플레이는 가능하고 옵션 타협을 하게 되면은 옛날 게임들 있잖아요. 구형 RPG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가지고도 충분히 QHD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FHD 최상 QHD 게이밍 추천 견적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인텔 10세대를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제가 테스트를 한 제품들로 한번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RTX 2070 슈퍼이기 때문에 뭐 기본적인 당연히 성능은 나올 것이고요. FHD에서 제가 풀옵션 배틀그라운드를 진행을 했을 때 평균 144Hz 이상을 유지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MATX 케이스보다는 좀 더 큰 케이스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M60 마이크로닉스로 구성을 했고요. 제가 지금 메인보드는 MATX 제품으로 구성을 했는데 제가 이거로 저가형 수냉 쿨러로 구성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한 49배수까지는 CPU overclock이 가능했고요. 메모리 오버클럭도 지금 이제 나오는 데이터들을 확인해 본 결과 세대가 확실히 메모리 memcon이 좋다라고 해서 메모리 오버클럭이 뭐 CDI로 4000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가형 뭐 메모리 일반 삼성 메모리를 사용하더라도 충분히 메모리 overclock, CPU overclock을 통해서 좋은 성능 보여줄 수 있고요. 해당 제품으로도 전력 제한 해제를 해서 공냉 쿨러를 달아놓는다라고 해도 풀 코어 47배수는 충분히 유지가 가능하니까요. 이런 부분이 충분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게임 성능은 라이젠에 비해서 인텔이 훨씬 좋은 건 여러분들 다 아시는 사실이니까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170만원대 중반이 나오기는 하는데 인텔 10세대 CPU랑 메인보드 가격이 좀 더 안정화가 되면은 가격은 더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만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SUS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곳에서 AS를 진행을 하는데 제가 이제 이전에 인텔 컴퍼니랑 한번 연락을 좀 진행을 해봤어요. 연락을 했는데 AS는 나쁘지 않게 진행을 하고 있다. 그곳에서 진행을 하고 있지만 우리 홈픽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AS를 진행하는 경우 피드백을 최대한 빨리 드리고 있다. AS적인 부분에서 불만이 발생하면은 바로바로 연락을 부탁한다. 뭐 이런 쪽으로 개선을 하고 있다. CS 이노베이션이지만 안에서도 ASUS는 개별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한번 ASUS로 구성을 해봤고요. 제가 이것도 벤치 테스트를 조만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는 올라갈 예정이에요. 다음번은 이제 4K 게이밍이에요. 이것도 거의 정말 동일하게 구성을 했는데 CPU overclock을 더 넣을 수 있도록 보드 등급이랑 쿨러를 더 올렸고요. 그래픽카드는 지금 이제 RTX 2080 Ti에서 에브가 제품 FTW3죠. 이게 지금 품절이 되었기 때문에 RTX 2080 Ti ASUS ROG Strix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제품을 넣어봤습니다. 가장 고가이기도 하고요. MSI는 제가 기본적으로 AS가 정말 좋지 않기 때문에 안 넣는다는 거 여러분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SSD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요즘 게임들, 최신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1테라를 넣어주시는 게 좀 나을 것 같기는 해요. 보통 100기가가 넘어가거나 100기가가 근접하는 게임들이 요즘에는 나오기 때문에 1테라를 넣어주시는 게 좀 더 마음적으로 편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파워 같은 경우에는 시소닉의 GM750 반modular 제품, semi modular 제품을 구성을 하였는데 이건 이제 AS가 7년이에요. 나는 10년 AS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GX로 구성을 해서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을 해서 10년 AS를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고요. 그 이후에 뭐 안텍이라든지 마이크로닉스 이런 곳에서도 골드 등급 파워가 나오고 가격대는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full modular, semi modular 이렇게 되어져 있죠. AS는 똑같이 7년이고요. 이런 부분도 참고를 꼭 부탁드렸으면 합니다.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매번 추천드리는 작업용 견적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CPU는 3700을 넣었는데 이번 3900으로 좀 넣어봤고요. 200만원대를 한번 구성을 해보려고. 쿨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쌔신 공랭 끝판왕 중에 하나로 불려진 제품을 넣었어요. 제가 이거를 넣었을 때도 솔직히 쿨링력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가용이 가능한, 사용이 가능한 쿨링 성능이 나왔었고요. X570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넣었습니다. 이거 이상 가봤자 솔직히 의미는 없어요. 오히려 이제 B550 보드들이 나오면은 6월달에 B550 보드들이 나오면은 이제 이 자리를 B550 제품들이 대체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메모리는 기본적으로 역시 32기가 구성을 했고요. 그래픽카드는 VRAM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RTX 2060 슈퍼부터 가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고요. 왜냐하면 애프터 이펙트라든지 뭐 프리미어 프로 이런 거 할 때 이펙트를 더 넣을 때 확실히 VRAM이 높은 게 좀 더 좋기는 하니까요. 다만 근데 이번에 어도비 패치를 통해서 CUDA 가속이 좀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HVNC인가 이거를 이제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펙트 처리를 할 때도 기본적으로 한번 CUDA 가속을 넣고 하기 때문에 굳이 VRAM이 높지 않아도, 그래픽카드가 성능이 그렇게 많이 좋지 않더라도 빠르게 렌더링이 가능하고 빠르게 이펙트를 넣어주는 것이 가능하고 빠르게 프리뷰를 볼 수 있는 것이 가능하다. 그건 그렇게 설명이 되었고 실제로 저희 직원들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걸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은 더 낮춰서 구성을 하시더라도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고 저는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번 이제 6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따로 신제품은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5월 B550 메인보드 정도 이제 소식이 있는데 그 이외의 제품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뭐 이미 다 나올 건 나왔고요. 그래픽 같은 경우 AMD 4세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시간이 지나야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 꼭 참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diós.